여러분 안녕하세요. cinematic 영상 제작자 돌소입니다. 오늘은 가벼운 마음으로 고프로 히어로 10만 가지고 친구와 함께 영월을 놀러 왔습니다. 스트레스 없이 가볍게 여행만 온 거기 때문에 이 고프로 10만으로도 저희의 그런 브이로그를 담기에는 충분하다고 생각해서 오늘은 이 카메라로 영월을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가 어디죠?
여기는 바로 젊은달 와이파크입니다.
아, 좋아요.
네,
자, 그러면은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겠습니다.
Safe house, all that can't be seen in the daylight. Just to know our hearts. When we met, we just fit right. Now we're too busy fighting old fights, live in the dark. And I know we're both thinking, but we never say. It's not quite how we want it. It doesn't matter if you talk about it and I talk about it, yeah, we know it's not quite how we wanted it. You got me going where I don't wanna go, I don't wanna go, I don't wanna go. It's not quite how we wanted it. It's not quite how we wanted it. You got me going where I don't wanna go, I don't wanna go, I don't wanna go.
저 같은 경우에는 여기를 굉장히 많이 왔어요. 제가 영월에 관련해서 크리에이터이기도 하고 그렇지만 오늘 친구가 영월을 한번 제대로 소개받고 싶다고 해가지고 가장 대표적인 랜드마크부터 오늘 들린 거고요. 언제 와도 날씨가 안 좋아도 여기는 또 설치 미술이 굉장히 아름답기 때문에 또 촬영하시는 분들이라면 재미있는 촬영거리도 되게 많은 곳이라서 꼭 오시는 거 추천드립니다.
생각보다 컨텐츠가 많네요.
그죠?
이 소재가 많다고 해야 되나? 좀 컨셉도 많고 확실히 스케일이 크고 경험할 게 많다.
길가 사이로 나와 있는 이 스트레치된 느낌으로 준이를 찍어보면 굉장히 이쁜 샷이 나올 것 같습니다. 여기서 그냥 이렇게 걸어가는 모습을 슬로우 모션으로 한번 담아보려고 하거든요. 오케이.
놀러오는 느낌으로 보고 있어서 예전에 안 보였던 것들도 보이고 되게 멋있는 조형물들도 생각보다 많은 것 같습니다. 자, 젊은 날 와이파크 5점 만점에 몇 점이었습니까?
5점 만점에 5점으로 포스팅했습니다.
그 이유는 뭔가요?
너무 볼 게 많더라고요. 이게 가격도 괜찮은데.
아, 진짜요? 여러분, 저희가 다음으로 온 곳은요, 영월의 메타세콰이어 길입니다. 여기 보이시죠?
We had something different. I can't get it off my mind.
여기가 캠핑장 안에 있기는 해요. 캠핑장 안에 있긴 한데 사진을 찍거나 그러기에는 전혀 문제가 되지 않는 사이즈라서 여러분들께서 꼭 한번 오셔가지고 촬영해 보셨으면 좋겠어요. 여기도 꽤 괜찮은 촬영 장소인 것 같습니다. 단풍,
단풍, 이거 단풍 들었을 때.
아,
아, 혹시 그게
이거 단풍 들었을 때가 최고 사람 많이 와.
사장님.
몇 월쯤 오면요?
아,
예?
몇 월에쯤?
10월? 조지?
11월.
11월이요?
예. 이거 단풍이 늦게 와. <laughs> 조금.
아,
11월에 다시 한번 와야겠네요.
사람들이.
음,
아, 혹시 그 섭다리,
예. 섭다리는 이제 그때 만들지.
아, 사라진 거예요? 지금 없는 거예요?
예? 지금은 없어.
아, 그럼 언제쯤부터 만들어요?
여름에 장마에 떠내려가.
아,
아,
그러니까 이제 장마가 끝났으니까 이번에 하려고 그랬는데 9월 15일 이번 하거든.
네.
근데 그때 태풍 왔잖아.
아, 맞아요.
끝나고 안 했어.
아, 그러면 이제 곧 세워요, 또?
예?
또 만들어져요?
다 만들어져 있어.
아.
지금. 근데.
여러분, 오랜만에 뗏목 체험을 하러 왔습니다. 한반도 지형의 뗏목마을 체험을 하러 왔습니다. 참고로 여기 보이시는 게 한반도 지형이고요.
아,
저기 위에서 보면은 한반도 지형이 이쁘게 보이는 곳이고, 여기서는 그 한반도 지형을 따라서 쭉 이렇게 왔다 갔다 하는 뗏목 체험을 할 수 있는 곳입니다.
이걸 손에 넘어져.
갑자기 궁금한 게 생겼는데요. 여기 아래에다가 한번 담가보면 어떤 느낌일지 궁금해서 한번 담가볼게요. 지금.
뗏목을 타고 갔다고 와.
요 뗏목이 출발하는 순간 한반도 지형 요 세멘트 한 포 안 발라놔. 자연 그대로.
비슷한데?
물이 가장 깊은 곳에 왔어. 여가 물이 9m요 깊이가. 여기 3m 60인데 여기다가 내가 넣어봐야 되겠어. 얼마나 깊은지.
다시 올라오네. <laughs>
얼마나 깊은지는 대강 알았죠?
다음으로 갈 곳은 저희도 모릅니다. 어디로 가지?
일단 밤에 별마로 가든지. 와, 개멋있다.
와, 멋있다.
개멋있다. 맞네, 여기.
그러네.
노을에 딱 하는 게 맞다.
와, 패러글라이딩 하는 거 찍으면 예쁘겠다.
와, 대박. 저번에도 와봤지만 좋네요. 또 오늘 좀 구름이 껴가지고 별은 안 보이겠지만 역시 영월의 야경을 보려면은 여기만한 데가 없다.
저희는 지금 동강 시스타에 숙박을 하러 왔습니다.
토스 좀 해야겠는데. 오, 잘하는데?
No, it's not on my promises. I be calling all night, but we're already dead. And the craziest thing.
동강 시스타 리조트에 와서 이제 자려고 합니다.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Every time I'm touched by a lovely lady, I'm in love again. I try to give it up, but it's running in my blood, in my blood. Ooh, I feel the rush nearly every day. I'm in love again. I'm terrified of ending up alone.